애경산업입니다. 애경산업 같은 경우는 이젠 그 화장품 관련 대표 종목인데요.
네. 네.
일단 이번에 시장의 하락이 나오면서 10월 초부터 시장의 하락이 나오면서 이 종목이 계속 6월, 7월 예전에 시장이 좀 하락이 나왔을 때도 좀 크게 상승이 나왔던 종목인데요. 이번에 시장이 크게 하락이 나오면서 같이 하락이 나왔던 종목입니다. 그래서 중국의 그 따이공이죠. 따이공 규제가 강화된다는 소식에 좀 어느 정도 더 추가적인 하락이 나왔던 것도 있는데, 일단 시장 하락과 함께 하락이 나왔던 거지, 이 3분기 실적도 더 좋게 나오고 호실적으로 나왔고 영업이익도 50% 가까이 전년 대비 더 올랐고, 4분기도 마찬가지로 광군제라고 그 11월 11일 날 그 미국의 블랙 프라이데이 아시죠?
네.
그래서 블랙 프라이데이를 능가하는 쇼핑 시즌이기도 합니다. 그래서 그때는 소개팅이나 이런 각종 모임에서 선물을 크게 주고받는 그런 거기 때문에 광군절을 대비해가지고 4분기 실적도 크게 좀 그 성장할 걸로 보여지고요. 현재 좀 어느 정도 이제 기술적 반등의 이후에 좀 조정 구간으로 좀 보여지는데요. 현재 지금 21선 라인대에서 지금 안착해가지고 좀 안정적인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. 그래서 애경산업 같은 경우는 앞으로 시장이 안정화됐을 때는 실적주 위주로 이제 움직이기 때문에 애경산업 같은 경우는 그 앞으로 시장이 안정화됐을 때 가장 강하게 좀 상승할 수 있는 종목이고, 그리고 현재 지금 주가의 하락이 시장 하락과 함께 내려왔던 것이고, 그리고 또 중국의 그 따이공 규제 강화 때문에 같이 하락이 나왔던 거기 때문에 앞으로 시장이 반등했을 때 화장품 실적도 앞으로 계속적으로 늘어나고 있고, 면세와 수출 채널도 계속적으로 이제 늘어나고 있고, 신규 브랜드도 런칭했기 때문에 앞으로 이 종목 같은 경우는 눈여겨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지금 현재 구간에서도 약간 그 기술적 반등 이후에 지금 현재 살짝 조정 중인 모습인데요. 지금 현재 구간대에도 매수를 하신다 그러면은 최소 6만 원 라인대 목표가 6만 원까지는 충분히 도달할 걸로 보여지고, 손절가는 좀 넉넉하게 10% 라인대로 좀 잡아드렸습니다.
네.
그래서 8에서 10% 정도 손절 라인대를 잡아드렸던 이유는 이번 주에 좀 그 중간 선거를 앞두고 좀 변동폭이 좀 있기 때문에 좀 넉넉하게 손절가는 42,000원으로 넉넉하게 잡아드렸고요.
네.
42,000원, 종가상 42,000원이지 42,000원을 돌파했다고 무조건 매도 안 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. 왜냐하면 지금 현재 시장에 약간 좀 변동폭이 좀 나올 수 있다는 그 가능성까지 열어두고 투자를 하는 거기 때문에 지금 현재 구간대에서 매수를 하시고 목표가는 6만 원 정도를 보시고 투자를 하신다 그러면은 20에서 30% 정도 큰 수익이 날 수 있고 시장이 반등 시 절대 소외되지 않은 그런 종목 중에 하나로 추천드렸습니다.
네, 이렇게 해서 오늘 새로운 종목 편입입니다. 애경산업 목표 주가는 6만 원까지, 손절가는 42,000원까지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.